어서 와라, 신이. 어디 갔니? 내 앞에 막고 있잖아. 아, 아. 비켜!
아!
아, 아, 좋아.
아! 아!
아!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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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어, 됐어.
우린 자유야!
자유다. 프리덤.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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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계곡이야.
A good bed at home.
아니, 물고기 내가 모르고 있으니까 빨리 여기 와서 잡아, 빨리.
Sleeping in a 9x5 room with bars, though.
첨벙.
You got that?
야, 도가네 든치다.
That's it.
첨벙.
Why risk it? Risk what? Wild animals,
야야야야. 야, 다 어디 갔어?
야, 근데
bugs, no civilization, no toilet paper.
야, 다 어디 갔어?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아니, 어떻게 잡지?
Still, no toilets.
몰라, 야.
Well, that's the charm with it.
오, 물고기.
아, 안 잡아져. 도구가 필요한 거 아닐까?
아, 그런가? 좋아, 야, 내가 창 만들었다잉. 몰아, 몰아. 하.
아이씨.
<laughs> 우리. <laughs> 야, 물고기 어디 갔어?
타!
잡았어?
야, 난 타고 났다.
야, 나는 왜 맞잖아. 야, 몰아줘, 몰아줘. 물고기 좀 몰아줘. 나도 잡아야 돼.
아, 잡아, 잡아. 뒤에다. 아니야, 잡아. 잡으라고.
안 돼! 못 잡았어. 지금! 지금! 지금!
넌 굶어. <laughs> 넌 굶어.
야, 어떻게 잡아? 나도 잡아야 돼.
애들아, 저리 가.
오면서 해줘, 오면서, 오면서. 하! <laughs> 잡았나? <laughs>
아, 나. 너 그거 이리 내놔. 내가 잡을 거야. <laughs>
아, 나보고 도망가, 풍경아.
내가 그쪽으로 무조건 가게 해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됐다, 됐다, 됐다. 더 가까이 와. 너네 여기 오지 마. 야, 몰렸다, 몰렸다.
하! 아, 잡았다, 잡았다!
아니야, 좀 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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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후.
불나냐?
굽자.
먹자, 먹자. 아닌데? 준아 유유자적하게 탈출한데?
그거 아시나요?
야, 고난이도다.
야명은 은근슬쩍 일 덜하는 곳으로 항상 자리를 앉습니다.
그니까. 어이가 없네. 야, 내가 항상 일 덜 하는 곳으로 은근히 이동한대. <laughs>
<laughs> 도움이 안 돼. 이러니 도움이 안 된다 그러지.
야, 빨리 줘. 빨리. 너 차례야.
아, 힘들어.
<laughs> 아야.
야, 이.
Hold on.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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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빨리 줘, 빨리.
저, 왜 안 줘?
아!
아, 야, 이거 부딪히겠는데?
야, 야, 야,
Hey, watch out. Some rough things up ahead.
야, 너가 줘, 너가 줘.
찾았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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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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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어떻게.
저, 저.
야, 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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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돼! 야, 그쪽으로 오면 어떡해! 아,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되네. <laughs>
아, 기네.
아, 진짜. 왜 일 안 하냐고.
아, 그러네. 이렇게.
야명 트롤.
엄마!
아니야! 잠깐, 야, 야.
야, 지금 빼요!
Hold on.
뭐해!
Right, right, right!
뭐하냐!
잠깐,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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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eft, left! Left!
아니, 아니야.
옳지.
<laughs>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야, 큰일 났다. 야, 야, 이쪽으로 야, 야.
아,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아이고, 지금, 지금.
Hey, watch out. Some rough streams up ahead.
아!
아이고, 아이고. 씨, 어렵네.
가만히 있어.
Left, left! Left!
왜 그쪽으로, 왜 그쪽으로, 왜 그쪽으로.
Look out to the right! Wouldn't it be fast if I just jumped in and swam?
됐어, 됐어.
Yeah, sure. We'll try that.
와, 야, 진짜 쩔었다.
I'll just stay in the boat.
와, 아, 너무 웃었더니 눈물 나서 앞이 안 보여.
I think we're through the worst of it. The rest is just a smooth ride.
야, 그쪽 하지 마! 그쪽 하면 안 돼!
앞이 안 보여.
아, 그쪽 하면 안 돼! 씨.
앞이 안 보여. 야, 여기 어떻게 통과해?
야, 야, 여기 너무 어려운데?
잠깐, 아, 잠깐.
아! 오케이! 오케이!
통과해. 어깨
야, 여기 대박이야! 야!
와, 래프팅 꿀잼이겠다.
야, 야, 대박!
어깨 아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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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한 번 더.
야! 야, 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잠깐.
야, 야! 와! 오! 씨미지! 야, 우리 내려야 돼!
점프!
나는!
야, 이씨, 너 왜 못 뛰었어?
나 내려줘!
안 돼.
Vincent! I'm coming!
어!
어디 보자. 이걸 도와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도와줘, 이 미친 자야.
<laughs> 아, 나한테 무슨 냄새가 난다고?
도와줘! 향긋한 다운이 향이요.
다운이? 맘에 안 드는데.
라벤더 향, 라벤더 향.
라벤더 좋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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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나만 이게 뭐람.
손 내밀어.
Come on, grab it!
손 내밀어.
야, 나 죽어. 아이고. 에이, 에이, 빨리 줘!
에, 삐, 삐.
아!
You okay? I'm okay. Let's get out of here.
어, 대박이네.
와, 힘들었다.
그니까.
I think you misunderstand.
You fucking idiot.
싸가지가 없네, 저 감독관이.
Are you an idiot?
Hey, that's the guy.
Sir, it's a simple question. No, sir, I'm sure we
Yeah, I see you.
오호.
decided on... Fuck it, you're fired. Go home. But, sir. Oh, shit.
야, 잡아라.
야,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Yeah, I'll go this way. Sorry.
이 자식, 기다려.
I see him. You're mine, Wade!
야, 나 완전 멋있어.
야, 나도. <gasps> 바닥 있구나.
와, 저거 봐! 저기 봐, 저기! 야, 야, 내 거 화면 봐봐, 퐁경아.
오!
저 새끼 봐!
아니, 잠깐. 오!
Come on, lady. Just keep moving. You're not afraid of heights.
Hey! You fucking numbnuts.
너무 무서워.
저놈이? 뒤졌다. 내가 여기서 대기 타고 있는 줄은 몰랐겠지? 깜찍한 놈.
There he is!
너 왜 아직도 거기 있냐고! 제니씨! 내가 이 새끼 잡았어!
<laughs> 어디야?
살려줘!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라고?
아, 귀찮아, 어디가!
어디야? 아니,
기만을 얻어요. 아유, 사람 죽네, 사람 죽어. 와, 야, 앵글 봐.
너 시점 왜 이래, 시점.
<laughs> 아이씨. 야, 이거 완전 덤앤더머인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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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두 명이서 저거 한 명 못 잡아보지.
잡아, 잡아.
<laughs> 야, 이거 돌아, 돌아, 돌아.
너, 야, 이거 뭐야?
돌아, 돌아. 야, 돌아, 돌아.
아.
이렇게 돌아, 돌아. <laughs> 저 새끼 웃기네, 진짜.
야, 나 반대로 간다.
<laughs> 퐁경아, 너무 돌았잖아.
아니야, 여기로 와, 와. 아니, 글로 간다고?
퐁경아!
<laughs> 내려가냐?
너무 돌았다 그랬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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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또 저기로 가. 너 잡혔다, 잡혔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넌 뒤졌다.
너 이리 와, 이리 와. 야, 씨.
야, 퐁경아 너무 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야, 이씨.
빨리 와, 빨리. 새끼, 이거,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야, 야, 야.
Let me go!
야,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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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잡았다.
We need to hold him down. Come on.
Nice, nice, 이 자식아, 어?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이 자식이 잘 도망치네.
권총으로 조질지, 램프로 조질지.
여기 지갑도 있어.
오. 야!
우선
자식이.
Whoa! Whoa! Ah.
어? 어떠냐?
Come on.
불맛이 어떠냐?
Start talking. I said start talking. Come on.
불맛이 어떠냐, 이러냐!
Fuck you!
불맛이 어떠냐?
지갑 해보자.
This is your wallet, right?
야, 이 지갑이 네 거냐?
Yeah. Oh, look. What do we got here?
얼마 있지?
Your car.
이거 자동차
자동차 열쇠잖아?
Yeah, so?
열쇠야. 어?
끼르끼르끼르끼르.
Try.
<laughs>
I
상자가 없네, 이제?
Jackass, I gotta stay at home.
있는데요?
Ah, shit.
없다고요? 아씨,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뭐야? 아, 이런, 이런.
This should be interesting.
램프?
This time you'll talk.
너 이게 뭔 줄 알아? 램프야, 이 자식아.
아씨.
어떠냐?
Can't talk.
어떠냐?
Keep hitting me in the stomach.
래퍼로 뭐하냐.
Damn it.
어이, 어이.
아,
얼굴이 벌집이 되고 싶지 않으면 조심하는 게 좋을
Great. Grandpa's back again.
Do you know what a nail gun does to a human body?
거야, 이거. 어?
You don't have it in you.
Oh, should I demonstrate?
Go ahead. Do it. Ha! I knew it.
<laughs> 야, 우리 다 우리 왜 이렇게 다 순들순들하냐, 씨.
너무 가냘픈데?
야, 우리 무기가 있어도 무기를 쓰지 않아.
소리가. 너 이 세디렉 용도를 알아?
You better start talking.
뭐야, 때리는 거 아니었어?
I can't breathe. Where the fuck is Harvey? Huh?
숨 못 쉬고 싶어? 어?
Shit! How am I gonna talk if you're strangling?
야, 그러네. 목을 조르면 어떻게 말해?
All right, guys. All right.
<laughs>
어, 말 듣는데?
All right, I'll tell you what you want.
이제 징글징글한 새끼들이라고
Yeah? Start talking then.
All right, all right.
말해주는 거 아니야?
Calm down. Calm down. Somewhere in Mexico. I don't know where exactly, but he's in Mexico.
<laughs> 아, 겁나 웃기네.
He's got a big mansion there. It's the truth. I swear.
아, 코밖에 안 보여, 진짜.
아니, 괜찮구만.
What do you think? Is this a good landing spot?
상자가 왜 이렇게 넓어?
Yeah, but it's gonna be a long walk through a dense jungle.
콧구멍으로 파리도 들어가겠네, 씨.
Wait, Emily. Do you have parachutes here?
I do.
Hell no, Vincent. You crazy? Do you know how much time that would save us? I don't care.
난 고소공포증이 있다고.
I haven't even seen a parachute before. It's not that hard. You just pull a cord. Right, Emily?
그래, 이렇게 탁 하면은 펄럭, 어?
Well, technically, you're right.
너무 무서워.
What do you say?
아, 아, 재밌겠다.
어떡할래? 낙하산 타자, 우리. <laughs>
Oh, shit.
모바일도 접속 안 돼요? 여러분, 일단은 이거 보고 싶은 분들은 그러면 최대한 나가지 마세요.
We're approaching the drop point.
나가면 못 들어오는 것 같으니까.
You guys ready to jump?
Yeah!
야, 높다, 높다.
Okay, remember, spread your arms and legs to fall slower and maneuver yourself.
이야,
And don't forget to pull the chute in time.
히히, 못 나가.
이제 낙하산 타는 법 알려주는 거야?
Pull! This one? Yeah, that one.
어허, 그런가 본데?
아, 무서워.
Like this. I'm gonna regret this.
먼저 가.
All right, 1, 2, come on.
알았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눈이 이상해요. 눈이 이상해요. 눈이 이상해요. 눈이 이상해요. 눈이 이상해요. 주인님이 돈 개찝니다요. 빨리 돈을 내놓으시와요. 돈을 내놔 내놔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내놔 내놔. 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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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로. 꿀꿀꿀꿀 꿀꿀꿀꿀.